오늘 본문에는 이 서, 바리새, 아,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 그리고 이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매우 신앙적이고 이 경건한 질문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속내는 달랐다라는 것이죠. 어, 그들은 이미 자신들이 원하는 결론을 정해놓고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질문을 던졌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어, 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이 던진 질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이 던진 질문이죠. 예, 서기관들이 던진 질문입니다. 죄송합니다. 서기관들이 던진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세금 문제였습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예, 이스라엘 당시, 그 당시 예수님이 살았던 당시는 이 로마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로마의 세금을 바쳐야만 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로마의 세금을 바친다라는 것은 매우 민감한 주제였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예수님도 유대인, 유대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데 세금을 바쳐야 한다라고 답변하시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민족의 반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민족의 자존심, 자존심과 연관된 거기 때문에 로마의 편을 들어줘야 된다라는 협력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하나님 나라를 얘기하지만 유대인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율법학자들, 이 서기관들이 걸고 넘어지려고 했습니다. 반면에 세금을 바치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야기하면 어떻습니까? 바로 로마에 고발돼서 정치적, 정치적으로 위험 인물이 될 수 있습니다. 큰 문제에 휩쓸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것을 선택하더라도 예수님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그런 질문을 이 서기관들이 던졌습니다. 근데 예수님 어떻습니까? 이 땅의 관점에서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 상황 속에서 그 질문을 하늘의 것으로 전환시키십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세상의 틀 속에 갇혀있던 논쟁의 관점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꿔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땅에서 소출되는 것, 하나님께 드리는 게 맞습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하나님 관점에서 얘기하는 거죠. 하늘이 이미 주신 것이다라는 관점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이사의 것이 아니냐라는 이분법적인 고민으로부터 벗어나서 모든 것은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질문을 던진 사람들에게 환기시켜 주시고 계십니다. 즉, 이 땅을 사는 동안 세금도 내고 사회적, 정치적 의무도 감당해야 되지만 결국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 속해 있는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다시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정체성과 가치는 이 땅의 것, 가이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소유라는 인식을 가져야 한다라는 가르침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누구의 시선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 가이사, 땅의 시선으로 살아가면 우리는 거기에 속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으로 우리의 최종적인 주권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믿게 되면 우리는 예수님처럼 지혜를 갖고 올바른 분별력 속에서 바른 것을 선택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지만 늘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리고 청지기라는 이 정체성을 잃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올바른 것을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질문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두 번째 질문은 바로 부활과 관련된 것입니다. 이, 이 사두개인들이라는 사람은 귀족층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들은 천사를 믿지 않았고요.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 영적인 것을 믿지 않고 매우 현세적이다. 예, 죽으면 여기서 끝난다. 부활 믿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예, 사두개인들은요, 부활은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했고요. 현세적인 복과 지위만을 중요시 여겼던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 이 땅에서 기득권이었고 여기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부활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부활을 가지고 예수님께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질문하기를 일곱 형제가 모두 같은 여인을 아내로 맞았다라면 부활 후에 그 여인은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에는 이 형사수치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만약에 어, 첫째가 아내를 취해서 결혼을 했는데 먼저 첫째가 불의로 먼저 죽게 되면 어떻습니까? 여자 혼자 남아야 되니까 형수를 책임지기 위해서 둘째가 형수와 그 자녀를 취하는 것이죠. 그것은 고대에는 여자들이 일할 수 있는 것이 한정적이었기 때문에 여성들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가 바로 형사수치 제도입니다. 예, 룻기에 보면 이 기업 물을 자라고 나오죠. 고엘, 고엘이라고 해서 이 기업 물을 자, 같은 의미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에는, 우리에게는 이런 율법의 전통이 있는데 만약에 일곱 명이 다 먼저 죽게 되면 부활하면 과연 그 여인은 누구의 남편이 여인이 되는 것입니까? 라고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질문 자체가 부활이라는 개념을 매우 우스꽝스럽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 어떻게 이야기하십니까? 누가복음 이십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 보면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이 없으며, 예, 땅에서의 관점으로 생각하니까 부활도 그 인식의 틀을 넘어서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예, 하나님을 이해하는 것도 그렇고 예, 땅의 관점에서만 생각하면 우리들의 경험과 이성으로만 판단하면 하나님을 제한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생각하는 부활은 그런 게 어, 부활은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활은 그런 게 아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부활은 이 땅에서의 삶이 연장되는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전혀 다른 차원의 존재로 살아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우리 존재가 이 땅의 사회, 삶의 연장선이 아니라 다른 차원의 삶을 살아갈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알고 경험하는 시간과 공간, 결혼이나 소유 같은 모든 인간적인 조건을 뛰어넘어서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형태의 삶을 누리게 될 것이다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계세요. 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그 생명에 연합되면 이미 우리 영혼 안에 새로운 생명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현세적, 현세 이미 종말을 경험했다라고 관점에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절망이 우리를 짓누르려 해도 부활의 소망으로 인해서 우리는 또한 다시 일어설 수도 있게 됩니다. 깨어진 관계와 상처가 있을지라도 부활의 능력 안에서 화해와 회복의 기쁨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부활을 믿는다면 그것이 바로 부활 신앙을 가진 자들의 특권입니다. 이제 곧 있으면 이 부활절이 다가옵니다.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 첫 열매가 되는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소망하는 날이죠. 그리고 초대교회는 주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주의 날이라고 해서 더 이상 토요일 날 예배 드리지 않고 주일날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작은 부활을 경험하는 날이에요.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다가 주일이 되었을 때는 다시금 소생케 되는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는 날이 초대교회는 주님의 날로 지정한 것이고, 그리고 교회력으로는 부활절을 어떻게 보면 성탄절보다 초대교회 때부터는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삼 년 동안 세례를 가리키고, 지금 저희들은 이 세례를 하긴 하지만 초대교회 때는 최소 삼 년 동안 세례자에게 학습을 하고 부활절날 전후로 해서 이렇게 세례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부활절은 중요한 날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두개인들은 이 부활을 믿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결국 오늘 본문에서 제기된 두 개의 논쟁의, 논쟁은 질문으로 시작되지만 정작 예수님은 그 질문을 통해 더 깊은 진리를 가르쳐주고 계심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세상의 방식으로는 감히 해답을 제시할 수 없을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대답해야 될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으로 그 상황을 역전시키셨습니다. 오늘도 세상은 우리에게 온갖 질문과 의심을 던집니다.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면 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가? 하나님께서 선하시고 하나님께서 전능하신데 왜 악이 존재하는가라는 신정론적인 질문을 우리들에게 던지기도 합니다. 왜 의인들이 고통받고 있는가? 정말 예수님께서 길과 진리요 생명이 맞는가? 우리가 쉽게 답할 수 없는 질문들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들에게 질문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 가운데 때로는 충동 지점을 만들기도 하며 어떻게 답변해야 될지, 그리고 내가 믿고 있는 것이 올바른가라는 생각을 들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가이사의 세금 문제를 통해서 세상과 타협하거나 반역하는 둘 중 하나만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 것답게 살아가는 법을 배웠다라면, 그리고 사두개인들이 던진 부활 논쟁을 통해 부활이 단순히 우리 삶의 시간의 연장이 아니라 전혀 다른 존재로 살아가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라면, 세상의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혼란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더 주님께 나아가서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우리 또한 그 놀라움을 경험하며 살아갈 때 비로소 세상에 질문할 때 그 질문에 답해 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맞닥뜨리는 모든 질문과 시험은 진리 대신 나 자신을 드러나려고 할 때 넘어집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처럼, 서기관들처럼 그 질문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고 누군가를 넘어뜨리려고 하면 나 자신이 넘어지게 되지만, 예수님을 바라보며 하늘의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올바른 삶을 살아가고 또한 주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올바른 길로 인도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온전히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며 하늘의 지혜를 구하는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진리와 생명을 누리며 온전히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리를 구하게 하여 주시고 또 진리를 우리가 깨달았다라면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 우리의 재능과 시간과 물질까지도 온전히 주님 것임을 믿고 청지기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소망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게 하셔서 절망과 무너짐 속에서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혹시나 살아가고 있는 우리 삶의 현장 가운데 깨어진 관계 속에 아파함이 있다라면 부활의 능력으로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